예, 포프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좋아하는 얘기를 하죠. 돈. 제가 예전부터 그런 얘기 했어요. 뭐 스터디하지 말아라. 제품을 만들어라. 프로젝트 해라. 한, 헌데 뭔가 만들 때는 반드시 팔 생각해라. 그게 뭐 공짜가 될 수도 있지만 뭐 광고를 붙일 수도 있고 반드시 팔 생각을 하라고 했어요. 그래야만 어떻게든 완성을 시킬 거고 뭐가 돼도 될 거다. 근데 이제 똑같은 얘기로 뭐 창업을 할 때도 그렇고 뭐 이제 회사에서 이제 제 새로운 제품 만들 때도 똑같은데 뭐 그게 창업이랑 뭐가 다르겠어. 결과적으로 누구나 하는 생각이 그런 거예요. 아, 여기서 수익 모델을 어떻게 내야 될까? 물론 이제 그런 돈 벌 생각이 없이 뭐 취미로 뭐, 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본인의 명성을 위해서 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단지 재밌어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많은 사람한테 굉장히 강력한 모티브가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면 그거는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건데, 그러면은 돈은 어, 어떻게 벌 건가라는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저도 이제 이런저런 제품이 나오는 걸 보면서 되게 재밌는 거를 많이 봤어요. 아, 저렇게 기발하게 돈을 벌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 그랬던 제품 중에 하나를 결과적으로 얘기할게요. 근데 지금 혹시 그 듀오링고라는 제품을 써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듀오링고가 뭐냐면 모바일 앱으로도 있어요. 듀오링고면 D U O R I N G O인데 네가 한 언어를 알면은 다른 언어를 쉽게 배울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그런 앱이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영어권하고 유럽권 쪽으로 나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한국어 버전도 나왔어요. 근데 얘네는 어떤 식으로 가르치냐면, 한마디로 뭐 저는 영어 알고 불어 배울 때 썼는데 이게 한국어에서 영어를 배울 때 좀 어순이나 이런 게 좀 이상해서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어떤 개념이었냐면은 얘네는 그냥 문장을 던져줘요. 문장을 던져주고 네가 알아서 공부의 수준인데, 예를 들어서 뭐, 뭐 보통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I'm a boy 이런 거. 그러면 I am a boy라고 해주고 이제 거기에 이제 어린이 얼굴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a boy에 이렇게 뭐 밑줄 쳐놓고 그러면서 말을 해줘요. I am a boy 이러고, 그 다음에 좀 있다가 이제 한국말로 또 보여주면서 아, 나는 뭐 소년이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해줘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제 어린이 얼굴을 보여주고 I am a까지 있고 이제 여기서 뭔가를 타입해봐라. 그럼 타입을 치는 거예요. 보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 얘가 어린애구나. 아니, 어린 남자애구나. 그런 식으로 하다가 나중에는 그거를 말까지 하라 그래요. 말을 해서 I'm a boy 라고 말해주고, 예전에는 뭐 이렇게 마이크 꽂고 했는데 요즘은 폰이 있으니까 거기다 대고 I am a boy라고 말하면 이제 음성인식 해갖고 아, 제대로 말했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냥 예제를 들고 다른 예제를 들고 다른 언어로. 그래서 뭐 코스를 보면은 그렇게 단순한 것부터 나중에 뭐 조사도 나오고 미래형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와요. 막 그렇게 나오고 다 공짜예요. 그리고 할 때마다 무슨 뭐, 뭐 배지 타고 못, 못 따고.
그래서 나는 처음에 얘, 얘네가 어떻게 돈을 벌까 그 생각을 되게 했는데, 얘네 씨이오가 그 한번 테드 토크인가 나와갖고 얘기한 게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이 씨이오가 뭐 한 사람이냐면 캡차를 만든 사람이에요. 캡차가 뭐냐면 이렇게 막 웹사이트 로그인하거나 댓글 달 때 밑에 아, 이 숫자가 뭔지 넣으세요. 그러면 이제 뭐 구삼사칠이일 이런 거 막 이렇게 컴퓨터가 보기 좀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 그런 거 넣으면 아, 그 번호가 맞으니까 통과, 이런 식으로 나오는 사람이었는데, 얘가 만들었던 캡차의 아마 정식 이름은 리캡차였던 것 같아요. 리캡차. 알이가 붙거든요, 앞에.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얘네 리캡차에는 언제나 단어가 두 개가 보여져요. 하나는 되게 깨끗하게 읽을 수 있는 뭐 알파벳이든 뭐든가 나와 있고, 그 두 번째는 좀 이게 약간 아리까리한 것들, 약간 뭐 blurry하다거나 그런 것들이 나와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딱 보면은 이 두 개를 다 쳐야 되거든요. 그럼 치면은 오케이, 넌 됐어 이러고 넘어가요. 근데 그 사람이 테드 토크에 나와서 했던 얘기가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 이 두 단어가 있어. 근데 첫 번째 단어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만 제대로 치면은 리캡차가 통과가 된대요, 사실은. 근데 뒤에 건 뭐냐? 뒤에 거는 예를 들어서 예전에 있던 뭐 고고 박물관에 있던 서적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사진기로 다 스캔을 한 거예요. 그리고 오씨알을 돌렸는데 그 글자가 뭔지 판독이 안 되는 거예요, 컴퓨터로. 그러면 그거를 그 도서관에서 받아와서 자기 거 리캡차에 보여준 다음에 사람들이 이거 치잖아요. 아, 이거는 에이비씨디일 거야. 아니 에이비디디인가? 이렇게 여러 개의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공통적으로 동의하는 그런 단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사람 눈에 식별이 되는 거니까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맞, 이게 뭐라 그럴까, 한 단어 가져온 거를 이제 오씨알을 해준 거죠. 크라우드 소싱으로. 그리고 거기다 주고 돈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revenue를 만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revenue를 만들 때 되게 놀라웠는데 되게 기발했죠. 아, 리캡차가 저런 거였구나. 근데 나중에 보면은 요즘 구글 같은 데 보면은 구글에 로그인 안 되잖아요. 그러면 가끔 그 집 주소 나와요. 사진 찍어 놓은 거. 구글 자동으로 달리는 자동차 있잖아요. 찍으니까 주변을 집 주소가 보일 거 아니에요. 그 앞에 뭐 오삼이 무슨 무슨 길 몇 번 이런 식으로. 그럼 그걸 지네가 판독을 못하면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야. 그럼 가서 우리가 아, 이거는 일, 이, 삼, 사야 치면은 구글이 아, 이건 일, 이, 삼, 사 무슨 스트리트니까 주소가 여기구나. 그런 식으로 매핑을 또 하더라고, 구글이. 그래서 걔넨 그렇고, 그럼 똑같은 얘기로 다시 돌아가서 듀오링고는 그러면 돈을 어떻게 만들까? 그 사람의 테드 토크를 보니까, 리캡차 토크를 보니까 듀오링고에서 돈을 버는 방법이 보이더라고요. 뭐냐면 듀오링고는 하다 보면은 이제 한 강을 끝나면은 그 마지막에 뭐 어드밴스드 챌린지였나 뭐 그런 걸로 문장을 번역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문장을 하나만 주기도 하고 좀 paragraph 하나를 주기도 하면 하는데, 이거를 이제 너네 언어로, 네가 잘 쓰는 언어로 번역을 하라던가 그 반대로 번역을 하는 그런 문제를 줘요. 그러면 역시 이거는 어디선가 <laughs> 가져온 문서예요. 이 나라 다른 나라 언어로 번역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뭐 이게 위키피디아 같은 걸 수도 있거나 그런 데서 받아와서 이제 아, 니네가 영어 공부하면서 야, 이것도 같이 번역을 해봐. 그래서 번역을 시키고 그 번역한 내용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대부분 동의하는 비슷한 게 있으면 그거를 가져다가 파는 거죠. 이제 이 번역이 됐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번역을 하는 것도 있고 번역을 검토하는 것도 있어요. 이 번역이 맞냐 아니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영어나 이런 뭐 가리키는 거를 코스를 만들어서 공짜로 배워주게 하고 크라우드 소싱으로, 크라우드 소싱 맞죠? 네, 그 맞는 것 같아요. 그걸로 번역시켜서 돈 벌고 리캡차 그걸로 돈 벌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리캡차 얘기 듣고 아, 진짜 똑똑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야, 저렇게 돈을 버는 방법도 있구나. 왜냐면 그때 한참 막 디지털화 시키면서 오씨알 시키면서 고서 문, 문자 인식 안 되면 고생했으니까. 그리고 구글이 하는 거 보면서 아, 쟤네들도 이제 맵에서 가끔 주소 모르는 게 있으니까 그거를 가장 쉬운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네가 로그인 몇 번 실패하면은 주소 입력해줘 라고 하는 거구나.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냥 단순히 순전하게 돈을 받고 파는 거, 그리고 순전하게 그냥 광고 수익으로 파는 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거에서 돈을 벌 방법이 있구나. 그리고 그 방법을 찾아내면은 어, 어느 분야에서 굉장히 성공한 제품을 만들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리캡차 굉장히 좋은 거였잖아요, 사실은. 그때 한참 스팸 막을 때. 그 스팸을 막으면서 모든 사람이 그냥 공짜로 쓰게 하면서 그거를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듀오링고도 되게 인기 높은 플랫폼 중에 하나거든요. 솔직히 예전에 영어 공부 절대로 하지 말아라는 비디오에서 말했듯이 그게 어찌 보면은 굉장히 제대로 언어를 배우는 방법이기도 하고, 근데 그 방법을 하면서 똑같이 그렇게 수익을 이렇게 발생을 시킬 생각을 했다는 거. 그러고 보면 세상에 막 뭐 프리미엄 모델이다, 프리미엄 모델이다 이런 얘기 되게 많잖아요. 처음에 공짜로 주고 나중에 과금을 하는 방식이라던가 그런 부분에서도 분명히 굉장히 기발한 방법으로 돈을 벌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걸 잘하는 사람들이 결과적으로는 창업을 하는 거겠고, 그리고 뭐, 뭐 창업에서 어찌 보면은 가장 단순한 거 두 개가 처음부터 돈, 받, 돈 받고 판다? 아니면은 이제 엄청나게 유저 수를 늘린 다음에 광고를 해서 벌어들인다. 그리고 요즘은 그 온갖 유저들의 이제 성향까지 알아서 그 광고 데이터잖아요. 이, 이게 그래서 이제 광고주한테 파는 것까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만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죠. 아, 그 말이 나왔으니까 또 하나를 얘기를 하면은, 최근에 또 봤던 것 중에 되게 재밌는 이제 돈 버는 아이디어가 뭐였냐면은, 이거는 티비쇼 드래곤스 덴이라는 티비쇼가 있어요. 이제 영국도 있고 캐나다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 뭐라 그럴까, 실제 돈 많고 뭐 이렇게 투자자들을 이렇게 앉혀놓고 다섯 명을 이제 사람들이 들어와서 한 십 분 정도에 걸쳐서 자기 피치를 하는 거죠. 난 이런 이런 아이디어가 있, 있고 나는 이만큼의 돈을 받고 싶고 너한테 몇 프로를 주겠다. 거기 나온 것 중에 하나였는데, 이 여기서 나 어떤 사람이 앱을 만들었어요. 되게 똑똑한 사람이었는데 앱이 되게 간단해요. 책을 가지고 있으면 그 책을 사진을 찍으면요, 어, 내 온라인 라이브러리에 그 책을 이제 읽을 수 있게 해줘요. 그러니까 내 책을 다 스캔하는 게 아니라 사진, 책이 있다고만 사진을 찍으면. 근데 그게 뭐 도서관 책을 갖고 와서 찍을 수도 있고 딴 데 가서 찍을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내가 정말 소유한 책이 아니라. 근데 얘네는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지피에스 location 찍고 화면 찍으면은 도서관 바코드 있나 없나 확인하고 뭐 이렇게 한 장 열어서 자기 이름 사인까지 하고 그렇게 하고 사진을 찍으면은 뭐 지나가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아, 이 위치에서 니네 집에서 네 책이구나. 그러면 그 책을 딱 네 거라고 인정을 해주고 그 뒤에서는 퍼블리셔랑 계획을, 계약을 맺은 거예요. 계약을 맺어서 얘가 이 책을 사진을 찍으면 디지털 카피를 공짜로 줘. 아니면은 뭐 디지털 카피를 싸게 줘. 오 불, 십 불 정도. 그렇게 해서 사진을, 아, 여긴 책이 하나가 뭐 한 사십 불, 오십 불, 백 불까지 가요. 그래서 오 불, 십 불 싼 거예요. 그래서 찍어서 내 도서, 그러니까 디지털 라이브러리 화까지 시킨다 라고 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그 얘기를 들을 때 investor가 음, 그런데 그러면 너네는 지금 돈을 얼마나 버니? 그러면 이, 이 정도밖에 못 번다. 왜냐면 뭐 출판사가 뭐 이러저러고 저러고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 investor 하나가 한 얘기가 너는 그걸로 돈 버는 게 목적이 아니지 않냐고. 그게 아니라 너는 어떤 사용자가 어떤 책을 가지고 있고 그 사람이 어떤 책을 좋아하는지에 대한 그 interest 정보가 모이기 때문에 그거로 마케팅 자료를 모아갖고 또 팔려는 생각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걔가 맞다고 실제 그거 하고 있다고. 그래서 실제 지금 나오는 매출보다 굉장히 높은 값어치로 회사 산정을 했고 그거에 맞춰 돈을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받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도 좀 기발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단순한 아이디어고 딴 사람들은 그냥 찍으면 아 그래 책 받고 책 파는 거에서 뭐 수수료를 먹거나 그게 끝인데 그걸 넘어서 이제 그 온갖 interest까지 누가 뭐에 관심 있는 그 데이터까지 모으고, 모으고 그러면 자기네 말은 이제 뭐라 그럴까 책 분야에 있어서는 그 자료를 가지고 있는 유일한 회사가 되겠다는 얘기죠. 그럼 그 자료를 갖다가 그대로 이제 출판사한테 팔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아마존에 팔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나중에 커지면 아마존 같은 데서 아예 얘네를 인수해 버릴 수도 있죠. 그 정도 데이터가 있으면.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는 것도 되게 놀라웠어요. 그래서 뭐 이게 창업에 관한 얘기인지 아니면 그냥 돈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하는 얘기인지 아니면 개발자를 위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돈을 어떻게 만들 거냐라는 생각은 언제나 하는 게 좋고 그 돈을 어떻게 만들 거냐라는 생각이 그냥 단순하게 아 이렇게 일 차적으로 생각이 아니라 막 이 차, 삼 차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정도면 재밌는 얘기를 한 것 같죠? 제품 세 개에 대해서 돈 만드는 신기한 법도 얘기했고, 그리고 돈을, 돈을 벌자 이런 얘기도 했고, 뭐 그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예, 포프였습니다.